혹시 어린 시절에 텔레비전 채널 하나가 전혀 다른 세상으로 통하는 그런 비밀의 문 같다고 느껴본 적 있으세요? 오늘은 바로 그 작지만 거대했던 창 2번 채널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.
아마 많은 분들이 "아, 맞다" 하고 기억하실 거예요. 밤 어느 시간이 딱 되면 텔레비전에서 더 이상 아무것도 안 나오던 그 시절 말이에요.
네, 맞아요. 방송 끝날 시간이 되면 어김없이 애국가가 나오고 화면은 이내 지지직거리는 회색 화면으로 바뀌었죠. 온 세상이 잠드는 시간이라는 신호 같았어요.
그런데 말이죠. 모두가 잠들었다고 생각했던 바로 그 시간에 채널 2번에서는 전혀 다른 세상이 펼쳐지고 있었던 겁니다. 마치 우리만 아는 비밀 신호처럼요.
자, 그럼 이 미스터리한 채널을 처음 발견했던 그 순간으로 한번 같이 돌아가 볼까요?
이 채널의 정체 궁금하셨죠? 바로 AFKN 주한미군 방송이었습니다. 원래는 한국에 있는 미군이랑 그 가족들을 위해서 틀어주던 방송이었던 거죠.
당연히 모든 방송은 영어로 나왔죠. 근데 정말 신기한 건 영어를 한마디도 못 알아들어도 이게 아무 상관이 없었다는 거예요. 그냥 화면 속 사람들 표정, 몸짓, 또 배경에 흐르는 음악, 그것만으로도 우리는 완전히 빠져들 수밖에 없었어요.
그러니까 이 채널이 우리한테 영어를 가르쳐 준 건 아니었지만 그보다 훨씬 더 강렬한 문화적인 체험을 선물했던 겁니다. 특히 음악 프로그램들이 그랬어요. 아메리칸 탑40 같은 쇼에서 처음 본 마이클 잭슨의 문워크는 와, 무슨 중력을 거스르는 마법 같았고요. 또 스케치 그림이 막 살아 움직이는 것 같았던 아하의 뮤직비디오는 이건 정말 문화 충격 그 자체였죠. 뭐랄까, 흑백 세상에 갑자기 현란한 색깔이 확 번지는 느낌? 바로 그거였습니다.
스포츠 중계도 마찬가지였어요. NBA 경기에서 마이클 조던이 공중을 날아서 덩크를 꽂는 장면, 그 알록달록한 유니폼, 반짝이는 코트, 선수들 농구화에서 나는 삑삑 소리. 영어 해설은 그냥 배경음악이었고요. 눈앞에 펼쳐지는 그 움직임 하나하나가 그냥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느껴졌습니다. 그리고 주말이면 어김없이 우리를 기다렸던 프로레슬링. 헐크 호건이 막 티셔츠를 찢고 얼티밋 워리어가 링 위를 미친 듯이 뛰어다니는 그 모습은요. 어린 시절의 스트레스를 그냥 한 방에 날려버리는 아주 짜릿한 탈출구였죠. 근데 말이죠. 그 채널에는 유독 좀 이상하고 그래서 더 기억에 남는 장면도 있었어요. 바로 한 편의 공익 광고였습니다. 내용은 진짜 간단해요. 어떤 사람이 레코드 가게에서 CD 한 장을 슬쩍 옷 속에 숨겨서 나가려다가 문 바로 앞에서 경찰한테 탁 걸리는 그런 장면이었죠. 근데 이 단순할 수 있는 장면을 정말 잊을 수 없게 만든 게 있었으니 바로 배경음악이었습니다. 더 폴리스랑 로크웰의 노래가 쫙 깔리면서 광고가 어딘지 모르게 좀 섬뜩한 분위기를 만들었어요.
특히 I'll be watching you, 내가 널 지켜보고 있을 거야 라는 이 가사가 나올 때면 와, 정말 누군가 나를 지켜보는 것 같아서 등골이 오싹했죠. 어린 마음에 꽤나 으스스한 인상을 남겼던 광고였습니다.
당시 저희 반응은 좀 이중적이었던 것 같아요. 한편으로는 그냥 어? 미국에도 도둑이 있네? 하고 되게 단순하게 생각하면서도 다른 한편으로는 뭔가 낯선 사회의 단면을 훔쳐보는 것 같은 그런 기묘한 호기심을 느꼈던 거죠.
자, 그렇다면 이 어린 시절의 특별한 경험은 우리에게 과연 어떤 유산을 남겼을까요?
핵심은 바로 이거예요. AFKN은 우리한테 영어를 가르쳐 주지 않았습니다. 대신에 그보다 훨씬 더 깊은 것, 바로 미국 대중문화의 DNA를 우리 몸에 직접 심어줬던 거죠.
매일 밤 우리는 2번 채널이라는 비밀 아지트에서 남몰래 다른 세상을 만났습니다. 정말 말 그대로 그 작은 채널 하나가 우리의 우주를 상상 이상으로 넓혀준 겁니다.
혹시 여러분에게도 어린 시절 나만의 세상을 활짝 열어주었던 그런 비밀스러운 채널 혹은 그런 창구가 있었나요? 잠시 그 시절의 추억을 한번 떠올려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